요즘 치솟는 금값으로 순금 한 돈이 육십만 원에 육박합니다. 더팩트는 지난 십칠 일 서울 종로 귀금속거리를 찾아 현장 분위기를 확인했습니다. 십사 케이 골드 커플링을 맞추기 위해 이 주 동안 이곳을 찾은 한 커플은 여전히 가격이 부담스럽습니다.
맨 처음에 오기 전에는 저희가 예산을 한 오육십만 원 잡고 왔는데 저번 주에 왔을 때 보니까 칠십은 다 넘어가는 것 같고.
네. 네. 판매하는 금액은 얼마 정도였어요?
팔십만 원 정도?
좀 가격대나 이런 게 좀 만족스러우신가요?
아, 원래 알고 있던 금값에 비해서는 좀 많이 비싼 것 같아요.
아, 많이 비싸.
한 일 점 오 배는 비싼 것 같아요.
금을 찾는 소비자들의 부담이 커지자 일부 매장에서는 콩알금 같은 적은 용량의 금 제품도 팔기 시작했습니다. 콩알금은 일 그램 또는 반돈으로 시중에 팔립니다.
일 그램짜리 하나에 지금 이십만 원. 이렇게 두 개에서 한 돈이거든요.
강남 귀금속타운에서는 일 그램 돌반지도 팔고 있습니다. 보기엔 한 돈짜리 반지와 같지만 무게가 다르다고 상인은 말합니다.